안녕하십니까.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 양주시 남면에 소재하는 율림선원이라고 하는 사찰 물건이 경매 진행 중이어서 현장에 나와 봤고요. 사찰을 찾기가 쉬운 것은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저수지가 신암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요 저수지 바로 앞쪽으로 사찰이 소재하기 때문에 찾아오기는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요렇게 사찰 표지판이 있는 곳에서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사찰이 소재한다라는 점 알려드립니다. 오늘 촬영을 나온 사찰의 소재 지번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경기 양주시 남면 신암리 158-25번지에 소재를 하고요. 이렇게 지금 표지판 따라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면은 지상 3층으로 되어 있는 사찰 물건이 보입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지금 사찰의 토지 면적에 포함되는 부분과 지상 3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찰 물건을 전면 쪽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요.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상황을 좀 살펴봤는데 사찰 내부에 사람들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서 불가피하게 경매 면적에 포함되는 토지 부분과 사찰의 일부분만 먼저 보여드리고 잠시 후에 위치를 조금 떨어진 곳에서 확대해서 촬영하는 것으로 사찰에 대한 촬영을 마무리해야 된다라고 미리 알려드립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확대해서 잠시 보여드렸던 부분이 사찰 부분이 되겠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은 경매 면적에 포함되는 사찰의 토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사찰로 진입하기 위한 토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위치를 이동하겠습니다. 예, 불가피하게 사람들이 있어서 조금 떨어진 거리에서 지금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총 지상 3층 건물이고요. 율림원이라고 하는 한자로 되어 있고 밑에 원이라고 하는 게 보입니다. 율림원 또는 율림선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참고 부탁드리고요. 지상 3층 건물만 포함이 됩니다. 그 오른쪽 편으로 토지도 포함이 되지만 왼쪽 편에 있는 주택은 경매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 꼭 인지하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양주시 남면 신암리에 소재하는 사찰 물건의 전체 토지 면적은 483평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물은 총 3층으로서 1층부터 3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토지와 건물 부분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건물은 2003년식 건물이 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소개해드리는 양주시 남면 신암리에 소재하는 사찰 물건의 최초 감정가 9억 3,600만 원이었습니다. 감정가 대비 34%까지 저감이 되어서 경매 최저가 3억 2,100만 원으로 3억 2,100만 원으로 오는 6월 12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 예정으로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양주시 남면 사찰 물건의 특징이라면은 전체 483평 중에 토지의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268평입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는 낙찰 이후에 법원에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을 제출하라고 되어 있다는 점 꼭 양지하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협선 법원경매 사무소로 문의를 주시면 다양한 권리 분석과 함께 현재의 시세 분석에 대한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이상으로 사찰 물건에 대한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